야, 빨리 안 앉아?
안녕하세요, 엔시티 드림입니다. 우리 재민이와 이제 제가 듀엣을 어, 하게 되었는데요. 저희 팀 이름은 Three Rose입니다.
나쁘지 않았어.
그지? Three Rose.
아니, 진짜야.
그니까 진짜네. 먹어봐. 먹어봐, 먹어봐.
이게 맛이 없어. 어, 저기 저희 저희 지금 쓰리 로즈예요 지금.
어, 인간 로즈 왔네.
먹을 수 있는 거야?
어, 뭐 식용이래. 초콜릿이래.
Broken Heart. Oh.
아파와 또. 와, 진짜 오랜만이다.
왜 다 안 먹었잖아.
여러분 맛있는 거 먹 다 다 다 사줄게요.
다시 돌아갈 수 없는 길.
말만 하세요, 말만. 내가 다 긁어드릴 긁을게요.
장미 어디서 받았어? 아, 왜 두 개 있는 거야?
아니야, 이거는
이거 페이크지?
아니, 진짜야.
모니터야. 아닌가?
아니 모니터용인데 왜 이렇게 멀리 넣어? <laughs> 보는 보란 보려고 한 거야 뭐야? 아이고 제노 애기, 제노 애기 일로 와.
이거 뭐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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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제노 애기 일로 와. 제노 애기,
이거 물고 들어와.
아니, 너네 안 씻고 뭐 했어?
제노 애기 일로 와.
나 잘 뻔했어.
아니, 너네 안 씻고 뭐 했어?
야, 너 씻었어?
아니 나
어.
아, 너 아까 왔구나.
나, 나 엄마랑 카드 게임 하고 있었어.
어, 약간 그거 같다. 그 어?
섹시.
제노, 제노, 야 조심해.
자, 저희는 자, 저희는 지금 이제 마카오에서 이제 공연이 끝나고 이렇게
머리 머리 카메라가 흔들렸어.
나 안 나왔네.
모였습니다. 박수!
아.
아니, 우리 이제 투어 몇 번 남았지? 앵콜 전까지?
우리 이제 앵콜 있고, 아, 말레이시아 있고, 앵콜 있고 남미가 있습니다.
앵콜
은근 많이 안 남았어요.
공개됐어. 남이 공개됐어.
아, 됐어, 됐어.
어, 진짜 미안. 와, 그건 생각도 못했다.
공개됐어. 나 생각하고 있었어.
네, 여튼 저희가 이제 진짜 막바지에 접어들었죠, 투어에.
아니 들려요.
진짜 우리 근데 많이 했어.
우리 진짜 많이 했어요.
어, 많이 했어.
예.
진짜 은근 The Dream Show 투 진짜 어, 은근 진짜 많이
우리 은근 많이 했어.
많이 했어.
성숙해졌어요. The Dream Show 투가.
응?
던져야지.
한도가 초과되었어.
제노!
안 보여, 안 보여 지금.
제노 형 힘들겠다. 어, 제노 형 안 보여 근데.
받아줬어 그래도.
갖고 와!
아무튼
갖고 와야지.
저희 정말
천러야, 도망가.
제노 일로 와. 제노 내 옆으로 와.
아 진짜 근데 그게 아니라 우리 오늘 세 시에 공연했잖아요.
일로 와. 어허.
최초 아니야? 이렇게 빨리 한 거?
맞아.
그 전에도 비슷한 적이 있었어. 네 시.
아니 세...
홍콩에서 네 시 하지 않았냐?
아,
한번.
그랬어요. 와, 근데 진짜 좀
와 근데 세 시에 하니까 진짜
아, 뼈, 뼈,
컨디션이 좀 다르긴 해.
어 다르다.
아, 뼈 가져가서 대가리한테 주게.
어, 얘 좋아하겠다.
네.
오늘 어땠어요, 천러 씨?
아, 저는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어, 저 진짜
쟁미.
아, 들어봐.
아, 그래.
너무 열심히 해서 너무 힘들었어.
아, 향기 좋다.
나 진짜 힘 다 썼어.
정말 천러의 big family까지 모두가 왔어요.
맞아요.
맞아요. 조카까지 왔어요.
그래서 맞아요. 드디어 조카와도 사진 찍고
조카.
맞아요.
우리랑 찍기 싫어하셨긴 했는데
첫날 첫날 조, 조카랑 맞아.
부야오, 부야오.
부야오라 그랬어.
맞아.
왜냐면 지금 아니 지금 조카가 나한테 삐져 있거든.
부야. 부야.
왜, 왜?
첫날 와서 조카랑 같이 밥 먹었었는데 놀다가 조카랑 놀다가 두 번 울렸어 내가.
왜?
너의 특징이지. 이거 너의 특징이지.
아니 그게 얘가 얘, 얘 갖고 있는 무기야.
일부러 했어? 아니면 너도 모르게 했어? 아, 약간 약간
아,
뭘 뭘만 기가 조금만 쥐고 있다면 바로 바로 하는 거야.
근데 너의 무기는 승부욕이잖아.
몇 살이지? 몇 살이지?
어.
몇 살이지?
너 또 승부욕 부렸지?
어. <laughs> 아니 그 얘가 그 차 애기 애기 그 미는 차 있잖아.
너무 상극 아니야? 어?
밥 먹다가 얘가 졸린다는 거야.
유모차.
어.
졸린다는 거야. 그래서 안에 누워 있어. 그리고 앞에 그 내릴 수 있어.
어.
근데 내가 자꾸 내- 올려 올리고 얘가 내리고 올리고 내리고 푹 울었어.
아,
몇 살이야?
네
다섯 살.
너가 잘못,
살.
아, 어.
네 살이면 그럴 그럴 수도 있네.
잘못했네.
나중에 응원봉을 이런 걸로 이런 걸로 만드, 만드는 게
야야야야. 꺾 꺾인 꺾인 장미로?
아니 아니 아니, 그러니까 장미로 장미로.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장미야.
아니야, 우린 지금 우린 응원봉 응원봉으로.
까먹자. 근데 아니 신기할 것 같지 않아요? 어, 미안해, 제가 아무 말 하고 있어. <laughs> 아, 이거 꺾였네.
미안할 필요는 없어.
어.
어, 우리 제노 좋은 강아지 샴푸 썼나 보네.
<laughs>
냄새 좋다.
런쥔이 오늘 공연 어땠어요?
오늘 생각보다 오랜만에 마카오 와가지고 만났는데 또 하필이면 오- 아니 하필이 아니다.
진짜 안 하죠.
또 마침내 오늘이 어머니의 날이거든요.
그리고 맞아요.
아, 맞아.
중국은 어머니의 날이에요.
그래서 더 뭔가 약간 의미가 있었던 것 같아요.
마마,
아까 말씀드릴 걸.
나한테 의미 있었지.
마마.
나 얘기했어. 나 그 공연 때
아, 그래?
위대한 엄마들.
오, 야, 뭔가 좋다.
아, 그리고 오늘이 오늘이 로즈 데이래.
위대한 엄마들 재밌네.
사랑하는 사람한테 장미를 주는 날이래.
어, 아, 진짜로?
그러니까 이게 십사 일에
아, 줄 건 빨리 줘. 나 이런 거 오래 하고 싶지 않아.
시즈 맨날 맨날.
아, 빨리 줘.
<laughs> 와, 진짜 잘하긴 해.
와, 대박이다.
어.
그 컨셉 언제까지 알아?
근데 로즈데이가 이런 건 진짜 근데 진짜 이거 한국에만 있어?
나 처음 나 처음 들어봤어.
난, 난 어떻게 알아?
아니 그러니까 중국엔 없지.
몰라.
아니 나 원래 그런 그런 화이트데이
로즈데이까지는 몰라.
내가
난, 난 원래 그런 화이트데이 뭐 뭐 뭐 그런 데이 나 아예 몰라.
우리나라 진짜 많아. 뭐 짜장면의 날도 있고 삼겹살
아 아니 그냥 그거 아니
삼겹살 날도 있는
데이도
그거 말고 십사 일마다 다 있잖아.
삼겹살 날 있는 거 알아.
어.
삼겹살 날 있는 거 알아.
열두 개가.
오, 오겹살 날 있어?
어,
뭐가?
오겹살 날은
만들까?
로즈데이가 십사 일마다야?
만들까?
아니 그러니까 십사 일마다 뭐가 있는데 오월 십사 일은 로즈데이고 뭐 유월 십사 일은 뭐 뭐고 뭐 이런 거야.
그리고 드림데이도 있잖아.
어? 꼭 십사 일이야?
그러니까 오늘이 오월 십사 일이거든?
음 그래.
로즈데이라고.
근데 왜 오월 십사일일까?
사월 십사일도 뭐 있었을 거야.
아니, 장미가 만들어진 날이 오월 십사일이야.
아니, 삼월 십사일 분명히 뭐 있어.
그건 화이트데이잖아.
아니, 그건 스테픈 커리 생일.
아, 진짜. 아, 진짜, 아니, 진짜로 장미가 처음 발견된 날이 오월 십사일이래.
오월 십사일에 딱 장미 만들었어요. 이렇게?
아, 진짜?
그래서 Rose Day야.
대박이다.
그건 지- 이걸 왜 믿어?
이걸 왜 믿어?
아, 발, 아니, 발,
야,
아니, 진지하게 얘기.
이걸 믿는다고 생각을 했어?
아니, 발렌타인도 사, 하, 삼월 십사일이야?
그러니까 발렌타인을 처음 발견한 날이 그날이거든.
몇 년생?
발렌타인 혹시 삼십 년산?
삼십 년생이야.
몇 년생?
삼십 년생이야.
아니, 발렌타인데이 삼, 삼월 십사일이야?
이월 십사일 십, 아, 사, 화이트데이.
아, 이월 십사, 아니, 삼월 십사일이 뭔데? 아, 화이트데이.
음.
아, 몰랐어. 나 삼월 십사일 스테픈
그 블랙데이 언제야?
어?
커리 생일인 거밖에 몰라.
이거 이거 있어. 짜장면.
블랙데이는 맨날 저녁.
짜장면 먹는 거. 나 뭐, 나 까먹었다.
근데 어쨌든 우리 오늘 어머니의 날이니까 우리 런쥔이가 대표해서 여기서 그 어머니.
멤버 어머니 말고 그냥 이 세상에 있는 엄마분들을 위해.
그렇죠.
어, 정말 사실 됐다.
아우, 공연장 오기 더 빠르.
오케이. 자, 런쥔이가 이제 먼저 한국어로 전 세계 어머니들께 한마디 해주세요.
네.
일단 아기를 낳고 키우신다는 게 정말 엄청나게 힘든 일인 걸 알지만 그래도 정말 수고하셨다는 말을 드리고 싶고요.
아.
그리고 앞으로 더 좋은 일과 행복한 일들이 엄청 엄청 많이 있을 거니까 저는 이제 모든 아기들을 대표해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와.
박수.
어, 잘한, 말 잘한다.
자, 그리고 이제 중국어로 해주시면 제가 이제 통역 실시간으로
중국어.
아, 首先呢，非常感谢所有的母亲，呃，养大一个孩子是特别不容易的事情。
할게요. 어, 늘 저희 시즈니들과
아니, 천러가 있는데 굳이 너가 해야 돼?
하고 싶대.
아이, 아이.
하고 싶게 됐어.
오케이.
그리고 그리고 막 하려고 했잖아.
아무튼 나 일단 먼저 계획 얘기할게.
약간 재미, 재밌게 하려 했어.
真的是非常不容易的事情，然后真的想感谢所有的妈妈，然后呢，希望今后大家都能够有更多、更好、更幸福的事情。谢谢大家，谢
되게 실패했어.
박수.
谢。
다음 우리 마크 형이 영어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기로 나와야 돼?
아, 어, 런쥔이처럼 이렇게 무릎 꿇고 장미.
오, 약간 잼 같다.
To all the mothers in the world, in China.
오.
<laughs> No, but to all the mothers in the world, you guys might actually be, if this isn't, you know, an oh, this might not be, um, you know, um, what everyone believes in, but I believe that you guys might actually be the superheroes of our world because,
음, 어, 그렇긴 해.
오.
because, you know, you guys have created all of us, you know, and uh, you guys deserve all the respect that you
이게 잘
거기도 들어가.
guys can get, and uh, you know, much love to all the mothers in the world, and uh,
왜 안 차고 왔어?
아이.
yeah.
<laughs>
<laughs> 네.
박수.
I meant it though. I meant it right there.
Yeah.
나는 시계가 내 손목에 안, 안 맞는 것 같아.
네, 이제 해찬 씨 한국어로도 해주세요.
어, 런쥔이가 했는데.
아, 그러네.
그러면
까비.
프랑스어로 부탁드릴게요.
프랑스어로. 아, 아.
Bonjour, 가서비니.
뚜레쥬르.
맥시.
뚜레쥬르가 무슨 말이야?
뚫레주가 뭔 뜻이었더라?
뚜레쥬르.
아.
어, 근데 진짜 있었나?
어, 뜻이 있어.
그, 어, 빵집 그것도
어. 아, 생각보다 되게
뭐, 뭐, 뭐.
그래서 나 MACAU 전에 하, 했던 콘서트가 미주 투어였잖아.
어.
그래서 우리 그때 비트박스 영어 버전 했기 때문에 그래서 그 그냥 생각 아예 생각 안 하고 왔단 말이야.
어.
그래서 영어 영어 가사밖에 생각이 안 나. 그래서 이틀 동안 나 비트박스 가사 엄청 들렸어.
아.
그래, 똥.
오, 어, 되게 자랑스럽다.
자랑이다.
어.
우리 학교 보았던 거야.
아, 근데 런쥔이 런쥔이 형이 대박이었어.
어?
나 진짜 오늘 뭐 그 내 파트에
내 목소리로
나 오늘 그 원래 우리만이 가능한 음악이었는데 내 목소리 자체가 음악으로 했거든.
아, 너무 웃겨. 아, 괜찮아.
그거 그냥 한국어잖아.
왜 런쥔이 형이 인이어로 진짜 이게 다 들려가지고
아, 그냥 헷갈렸어. 아.
왜냐면 그 영어 버전은 사비에 있는 가사로 했거든.
너무 웃겼지.
음.
그래서 나도 그 또 헷갈리고 그 전에 사비도 다 프롬프트 보고 불렀었어.
자, 그 다음에 우리 제노가 앞에 나가서 우리 오늘 공연에 와주신 분들께 한마디 해주세요.
예. 앞에다.
응. 엔딩 멘트. 아, 엔딩 멘트랑 다르지?
아, 뭐, 뭐,
뭐야?
혼나.
면치기 면치기 아니야 이거?
아, 간식 줄게. 간식 줄게.
에, 에 뭔가 잘못한 것 같아 얘기했으니까. <laughs>
모르신 분들도 계시니까.
네.
꽃, 꽃 드려야지.
저희가 굉장히 오랜만에 MACAU에 이렇게 방문해서 드림쇼를 이틀간 했는데요. 뭐 오신 분도 계시겠지만 아직 저 이 콘서트에 못 오신 분도 계시겠지만 어, 항상 이렇게 응원 많이 해주셔서 너무너무 고맙고요.
Yes.
저희는 또 다음 투어로 또 다시 돌아올 거니까요.
뭐?
너무너무 기대 많이 해주시고 조금만 기다려요.
네.
기다려.
어, 박수. 자, 제노 간식.
기다렸어.
들어와.
지성이, 아니, 지성이는 그러면은
아, 근데 진짜
음.
저 아예 저는 말고.
멤버들에게, 아니, 지성이는 이쪽 보고 멤버들에게.
아니 지성이는 멤버들에게.
뭔
멤버들에게,
지성이는
소리야?
멤버들에게.
빨리!
멤버들에게 한마디.
에,
아, 너만, 왜
싫어.
아니 아까 우리 이거 안 줄 때 얘만 하나 안 줬어.
너만 안 해?
와.
맞아, 캔디 때.
진짜?
왜?
빨리.
왜?
왜?
아니 그니까
아, 알겠으니까.
얘는 우리가 물어봐야 할 거 아니야?
그니까 원래가 했어야 되는 거야.
당연한 거 아니야?
뭔 소리야?
우리 그냥 한 명이 하면 당연히 해야 되는 거야.
야, 일단 그걸 그거 안 한 거 때문에라도 일단 이제
눈치가 없네.
빨리 우리 보고
우리한테
해줘야 돼.
한마디 해.
사과해 이제.
우리 보고 한마디 해.
야, 세, 세뱃돈 줘야 될 것 같아.
아니, 어, 아니 느낌 느낌 이상하네.
그래 그래 해보거라.
어, 이상해 느낌이.
아, 멤버들한테 빨리 한마디 해.
아, 멤버들한테 한마디 해.
아, 근데 솔직히 진짜 이게 인생을
사람이 말할 때는 사람 눈을 보고 얘기해.
<laughs> 아, 무섭네.
여섯 명 눈 누굴 봐야 돼?
내 눈을 봐야지!
좋아요, 좋아요.
이게 진짜 인생 인생을 살면서 가장 중요하다고 느낀 거는 결국에는 곁에 있는 사람들이야. 야, 뭐야?
아, 좀 괜찮았어, 괜찮았어.
아직 안 끝났대.
아, 아 그러니까
아직 안 끝났대.
맞아.
뭐 수많은 유혹들이 있어도 결국에는
수많은 뭐?
유혹?
아, 유혹.
유혹들이 있어도 결국에는 주변 사람들밖에 남은 게 없고 그 사람들이랑 지내는 게 인생이라 생각해요.
어.
갑자기 발차기 느낌이.
화이팅!
파이팅.
야, 좋았다. 솔직히 좋았다.
아, 일부러 뭔가 이렇게 해야 하네.
네.
제노야, 처리해.
네, 이제 재민이는
음.
난 뭐야, 이번 컨셉 뭐야?
아, 근데 진짜 아, 이거
재민이는
재민이는 그 Don't skip a meal 해야지.
이거 그만하면 안 돼.
어, 전 세계 많은 식사 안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꼭 챙겨 드시라고 한마디 해주세요.
식사를 혹시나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무거워라.
아, 나오신다.
가까이 가서 해주세요. 가까이 가서.
자, 가까이 가서 이 장미, 장미, 장미.
아, 이 마흔이
그렇지.
어. 가, 아니 가까이 가서.
내가 만약 외로워지면.
진행시켜. The precious people in the world.
这个就是你
有一点，有一点。 들어.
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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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덩이
집중해. Attention, pay attention, man.
아, 나 밥 먹을 거야, 난.
우리한테 너무 엉덩이가 보였어.
아, 아니, 난 밥 먹을 거야.
근데 아 근데 엉덩이 예쁘다.
그래? 어때요, 여러분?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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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그냥 아니야 그건 아니야.
아,
아, 잠깐, 지금 한번 볼게.
너무
아 그리고 이거는 무릎을 하나 꿇어야 돼.
어, 괜찮네, 엉덩이. 네.
나쁘지 않은데?
아이씨.
아니, 근데 마크 형이 이겨.
The precious people in the world.
Yes, baby.
소중한 전 세계 많은 분들,
Don't skip a meal.
끼니 거르지 마시고요.
여러분들, 밥을 거르는 거는
Ladies and gentlemen.
어, 미안.
어.
나 벌써 이미 열 번, 어, 백 번 잡혀갔어, 나.
재민 재민 나라에 재민 나라는 그래.
아.
됐다.
여러분들 절대 밥, 밥 거르지 마시고, 여러분들 인생은 밥이에요.
Wow.
와우. 인생이 밥이야?
근데 그렇게 해.
밥이 없으면 사람이 죽어요.
밥심이지.
그냥 나 밥보다 잠인데.
어떤 새끼.
나, 나 밥보다 김치찌개인데?
재민이 멘트하게 우리 좀 우리 좀 조용히.
밥이 김치찌개잖아요.
Focus, focus.
밥만 먹기 힘들어.
난 배추.
그러니까 여러분들 절대 밥을 거르지 마시고 밥을 잘 챙겨 먹어야지 뭐를 뭐든 할 수 있는 에너지원이 생기는 거고, 그 다음에 정말 뭐랄까 이 건강에도 좋기 때문에 밥을 절대 챙겨 드셔야 돼요.
그거 맞아. 그거 맞아.
그래서 지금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지금 제가 상당히 배가 고프기 때문에
지금 재민이가 하고 싶은 말은 있잖아 내가 할
그거 맞아.
아, 보람부터 안 떠요.
말이 <laughs> 부럽부터 안 떠요.
아 근데 네?
우렁쌈밥 느낌.
렉이 없어요?
그래서 저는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왜 무슨 일 있어?
아, 그게 아니라 약간 조금 렉이 걸리는 것 같긴 해.
아,
아니 근데 댓글 계속 올라오고 있는데?
근데 여기 와이파이가
아, 그런가?
내가 확인해 볼게. 기다려.
좋아, 좋아.
아무튼
네.
근데 여러분, 그
어머, 어머, 어머.
천러에 뭐 봐?
아니 인스타 켰는데 리노상 리노 센세이도 어, 잘 돼 있어.
음, 리노 센세.
아, 그래?
응,
되고 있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되고 있어. 어, 그러면
오케이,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아 천러가 안 했어.
네, 저희가 또 네.
你没说吗？
어,
Broken Heart. 어.
천러는
응.
来，
오늘 와준 오늘 공연 보러 와준 어, 팬분들을 지금 집 가는 길일 수도 있잖아요.
嗯，大家一定要小心，
아 정리 들고 정리 들고.
왜 그러는 거야?
大家一定要注意安全，
아무래도 앞에서
혼나야 돼, 혼나야 돼.
大家一定要注意安全，然后
앞으로 가야 돼.
똑같은 자세로.
아, 근데
좋아 좋아 이제 이제 다 했어.
아니, 아니, 아니.
大家一定要注意安全，然后小心回家。
어, 미안.
回到家以后呢，多喝热水，然后洗个热水澡，躺到床上看微博，看今天这么多美好的回忆，然后喊一下我们的那句口号：시즈니
어.
이 분 오 초장.
S D Dream。아 뒤에서 해줬어야지.
어, 아 근데 해도
아,
요삐?
해도 되는 거야?
우리가 하기 좀,
아 해도 돼.
오케이, 그럼 다 같이 해볼게.
아, 우리가 좀 하기 좀
하나 둘 셋. 시즈니 S D Dream.
요핑! 요핑!
그게 무슨 뜻이야?
이 분 오 초장.
약간,
개쩔어.
아, 아,
어,
뭐?
개쩔어.
우리는 이제 아, 야, 야, 야.
앉을 데가 없어.
우리는
아, 근데 뭔가, 네.
왜?
아, 약간
오늘의 마무리 우리 지성이가 요 앞에서 또 이거 마이크라고 생각.
팬들, 팬분들 이런 인위적인 게 아니야.
어, 우리 항상 그랬어. 우리 늘 인위적이었어.
그냥 어,
우리는 전혀 인위적인 게 아니었어.
인위의 덕풍유먼.
너가 싫은 거 아니야?
우리 항상 멘트까지 정하고
그러면은
그런가?
하잖아.
인위의 덕풍유먼.
그런가? 그런가?
오늘 마무리 어떻게 해줄까?
Broken Hearts.
아.
근데 오늘 저희가 세 시에 시작해서 여섯 시쯤 공연이 끝났잖아요.
맞아.
그래가지고 밥을, 밥을 진짜 못 먹었어.
평소보다 길어. 아, 저
오늘.
지금 해찬이 훠궈 삼 일째 아니에요?
아, 어제 먹,
오늘까지 먹, 막,
훠궈 지금
어제 먹,
먹게 된다면?
훠궈 지금 해찬 해찬 지금 또 훠궈 먹으러 간다.
근데 오늘 좀 생각해봐야 돼, 갈지 말지를.
왜?
너무 내가 봤을 때 너무 많이 먹었어.
배가 안 불렀어.
아니야 오늘 거기 그 식당 그 좋아 보여 메뉴 보니까.
난 갈 건데.
그래, 가, 가.
아이 내가 봤을 때 내가 봤을 때 오늘은 오늘까지 먹으면 안 돼.
그래 가지 마. 알아서 해.
근데 일단
나 어제, 어제 안 먹었어.
나 안 먹어.
아 생 근데 어제는 뭐 안 먹었다 했지?
어, 못 먹었어. 그 예약 꽉 차 있어가지고.
아이고
아,
지금
애기.
진짜로?
열풍이 너무 뜨거워 지금 다시.
와.
<laughs> 재민, 재민 맛있어?
맛있네.
<laughs> 진짜 열심히 먹네.
배, 진짜 너무, 진짜 너무 배고파요, 지금.
근데 진짜 배고프긴 해요. 아무튼 여러분들 진짜 재민 처, 재민이가 얘기했던 것처럼 지금 우리도 지금 혼나야 돼요. 지금 바로 못 먹었어요.
아,
알죠, 알죠.
음,
알죠, 알죠.
뭐, 못 봤어.
그리고 우리는 오늘 딱 마지막으로 여기 마카오 저녁을 보내고 내일 바로 한국 가서 바로 또 뭐 앙콘 고, 공연 준비도 하고
Oh, why?
아,
막 엄청 또 바쁠 예정이기 때문에
안무 연습해야죠.
생각보다 얼마 안 남았어.
진짜 얼마 한 달도 안 남았어요, 여러분.
십오 일?
무슨 안무 연습인데?
그 내일 가는 거잖아요.
그냥 뭐든 뭐든
뭐든, 뭐든.
음.
앙콜일 수도 있고 앵콜 아닐 수도 있고.
그렇죠.
나 앵콜 콘서트 스포해도 돼?
아직 모르잖아.
아직 모르잖아.
뭘 몰라? 다 알잖아.
뭘 몰라? 큐시트 픽스 됐잖아.
아, 그러니까 일부러 말하.
모르는 척 하지 마.
나도
어. 나 스포해도 돼?
아유,
아니 근데
해?
나는 나는
노잼이야 지금.
아니 스포는 안 할 테니까 들어봐.
내가 나는 내가 기대하는 영화를 누군가가 스포했다면은 진짜 그 사람 너무 싫어할 것 같아.
이 사람 진짜 런쥔이 진짜 그렇다고 하잖아 맨날.
영화가 아니라 콘서트.
그 우리 나 그때 녹음하러 갈 때 그 에이앤알 형한테 스포 해줄까요? 하, 하더라고. 그래서 나 진짜 실망했어.
아, 거기까지만 했지. 스포는 안 했지.
나는 절대 안.
에이앤알 형은 다 알지 않아?
절대 안 듣고 싶고 절대 안.
아니 아니 그거 그 형도 마블 좋아해.
영화 영화.
아, 영화.
그래서 마블 좋아해. 그래서 런쥔이가 스포 해주려고 스포
스포 안 했어.
아, 장난을 한 거겠지.
아, 뭐 아무튼.
해주려고 했대.
야야야.
그래서 나 진짜 실망했잖아. 암튼 그 앵콜 콘서트 나 스포는 안 할 테니까 진짜 행복해요.
네. 어?
좋아. 아직 안 했는데 행복하다는 거잖아.
큐시트가 행복하다고.
음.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어.
나는 스포해도 돼?
진짜 상상만 해도
뭔 말이래?
행복할 것 같아.
나는
아니 행복할 것 같은 게 아니라 상상만 하면서 내가 소름이 돋아. 아 진심이야.
괜찮아, 해봐.
아, 근데 뭔 말인지 알아.
스포해도 돼?
뭔 말인지 아는데 나 조금
진심이야. 나, 소, 나 상상하면서 그 노래 들으면서 소름 돋아.
나 그 소리를 몰라.
야야야.
아 이거
좀 아쉬운 거야.
아, 아 이거.
아 이거 좀 별로다. 솔직히 이게 스포 안 하는 게 좋은데 난.
뭐야, 뭐야, 뭐야?
우와.
오. 또 한다는 거야.
아닌데?
아니 그냥 물방울 소리 내는 거잖아.
변기죠.
아, 그냥 그냥 큐시트를 보여드려?
아, 이거 떨어졌어.
어, 보여드려.
아, 일단 진짜 안 될 것 같은. 아니 그
아,
보여드려, 보여드려.
우리 얼른 그 내일 한국도 잘 갈 테니까요.
Yes.
우리 준비하는 많은 것들 많이 많이 기대해주고 오늘 마카오 오신 분들도 너무 고맙고 우리 드림쇼 투가 은근 얼마 안 남았어요.
네.
야, 말 빠르다. 멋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매 순간을 함께 꼭 소중히 보내고요.
네.
오늘도 진짜 와준 여러분 너무 고생했고 마저 좋은 밤을 로즈데이, Mother's Day 잘 보내주세요, 여러분.
우리 애기 우리 애기도 고생했어.
Yes.
고생했어요. 지성, 출 아니다 아니다 제노 아 아니다
Yes.
내 사랑은 새빨간 로.
아니다 아니다 오늘은 오늘 철러 <laughs> 오랜만에 Instagram Live.
Yo.
드림.
안녕.
깜짝이야.
요 드림.
안
자, 진짜 화이팅!
자,
화이팅! 안녕.
팅 고마워요.
갑니다 저희.
바이바이.
오케이.
안녕. 민서
바이바이.
바이.
안녕.